반갑습니다. 저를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며칠 전에 경남 지역에 있는 모 대학교의 특강도 갔다 왔습니다. 경남은행하고는 저는 뭐 관계가 조금 더 있기도 하고 저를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은행권 관련해 가지고는 뭐 전문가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부산은행 인턴 관련해 가지고 면접 한번 특강 했었고요. 오늘은 경남은행 인턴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하고 궁금했던 거 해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경남은행 면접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죠. 역량 면접하고 PT 면접하고 상황 면접하고. 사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질문을 다 받아봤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결국 역량 면접은 어떻게 보냐, 어떤 질문들이 나오냐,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이런 내용이 주된 내용이고요. 역량 면접이다 그러면 인성 면접, 대면 면접, 다대다 면접, 집단 면접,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역량 면접이. 면접관과 지원자가 다대다 또는 다대1 이런 식으로 마주 앉아서 지원자에게 면접관이 질문하고 지원자가 답변하는 이런 면접을 역량 면접이라고도 하고 인성 면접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로 불리고 있습니다. 가장 오리지널 전통적인 은행권의 면접이고, 면접관이 약 3명, 4명 이렇게 들어오고요. 지원자가 2명에서 4명 이렇게 들어와서 다대다 면접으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면접 시간은 1인당 5분에서 10분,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5분에서 10분이라고 하는 건 누구나 형평성 있게 배정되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됩니다. 어떤 지원자에게는 자기소개서 기반의 질문을 하기도 하고, 어떤 지원자에게는 자소서 이외에 일반 인성 질문을 하기도 한다. 일반 인성 질문은 뭐냐면 자기소개서와 관련 없는 성격의 장단점이 뭐냐, 학교 다니면서 뭐 힘들었던 경험이 뭐냐, 이런 건 전부 다 이제 일반적인 인성 질문이고, 자기소개서 기반의 질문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소개서를 보니까 땡땡땡 경험을 했는데 이 경험은 왜 하셨습니까? 이 경험을 통해서 뭘 배웠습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유형의 질문들을 자소서 기반의 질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소서 기반으로만 한다, 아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자소서 문항에 대해서도 질문을 만들어 보시고 자소서 이외의 인성 질문에 대해서도 답변을 준비하셔서 역량 면접을 준비했으면 좋겠다. 경제 금융과 관련된 상식 질문, LTV가 뭐냐, DTI가 뭐냐, 은행권 취준생이라고 하면 다 한 번씩 들어봤던, 공부해봤던 용어들이겠죠. 이 공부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지금 만약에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지금이라도 공부를 좀 해보셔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꼬리 질문은 당연히 나옵니다. 면접의 핵심, 면접의 꽃이 이 꼬리 질문입니다. 그 다음 은행권에 대한 관심, 이런 질문도 준비를 해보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도 봤을 거고 기업 분석 이런 것도 해봤을 텐데 그런 유형이 경남은행에 대한 관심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경남은행 이슈, 디지털 뱅킹, 이거는 어떻게 검색을 해서 어떻게 찾아보면 좋습니까? 라고 하면 네이버에다가 경남은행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지 마시고 경남은행 이슈, 경남은행 글로벌, 경남은행 기업금융, 경남은행 개인금융, 경남은행 디지털 뱅킹, 경남은행 블록체인, 경남은행 빅데이터, 경남은행 인공지능 이런 방식으로 조금 더 세분화된 키워드로 검색을 하셔서 뉴스나 블로그 글이나 그런 것들을 좀 읽어보면 도움이 되겠다. 우리 경남은행의 예금 상품에 대해서 아는 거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예금 상품 뭐 한두 개 정도는 좀 답변할 수 있을 정도 분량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가도 좋겠다. 그 다음 최근에 이런 질문도 많이 나옵니다. 경남은행 앱 있죠. 실제로 쓰고 있는 다른 은행 앱을 비교해서 장단점, 불편했던 건 뭐냐, 개선해야 될 건 뭐라고 생각하냐, 한번 비교해보라. 이런 유형의 질문들도 나올 수 있으니 경남은행 앱을 한번 깔아 보셔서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번 보고 면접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화면 캡처나 카메라를 한번 찍어 놓으시면 좋겠는데요. 빈출 질문 또는 준비해 놓아야 할 질문과 답변들 해가지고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1분 자기소개, 대부분은 30초에서 1분 사이에 끝날 수 있는 그 정도 분량이면 적절한데요. 그 다음부터 이제 왜 은행원이 되려고 합니까? 은행원이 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은행원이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가 뭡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입니다. 지역 지방은행이 있을 텐데 왜 우리 경남은행에 지원했는지, 왜 이 직무 분야, 왜 그 분야를 하고 싶은지, 은행원이 되기 위해 무슨 노력을 해왔는가, 당신을 꼭 채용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 타 지원자 대비해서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경남은행 입행 후 목표나 계획이 뭔가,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이렇게 진행되는 면접이 역량 면접입니다. 역량 면접이 있고 PT 면접이 있고 상황 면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면접을 하나 꼽으라 그러면 당연히 역량 면접입니다. 면접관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저도 수없이 많은 면접을 봐왔지만 어떤 리듬과 패턴이 있습니다. 면접에 들어가면 답변의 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적절한 답변의 길이. 불필요하게 짧게 답변하거나 불필요하게 길게 답변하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30초 정도 되고요. A라는 질문을 하고 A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는데 걸리는 시간 1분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한 명당 7분 정도가 배정된다고 해보죠. 그럼 1분 자기소개하면 1분이 지나겠죠. 그럼 나머지 이제 6분이 남아있는 겁니다. 저한테. 그럼 질문 6개 정도 하면 끝나는데, 그럼 6개 정도를 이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도 보고 지원서도 보고 뭐 경력사항이나 이런 것도 보고 이제 질문을 체크해 놨단 말이죠. 근데 뭐 3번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나치게 길게 답변을 해버리면 4번, 5번, 6번 질문을 해야 될 시간이 줄어들어 버리지 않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길어지는 답변이 뭐냐면 성격의 장단점 이야기라고 하라고 할 때 장점에도 사례 넣고 단점에도 사례 넣고 해가지고 불필요하게 길어집니다. 꼭 30초 내로 그렇게 답변을 해서 면접관이 궁금하면 장점이 나타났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하면 그때 사례를 이야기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경험과 관련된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도전해봤던 경험을 이야기해보라. 성공했던 경험을 이야기해보라. 실패해봤던 경험을 이야기해보라. 거기에 대해서는 한 40초 정도까지 이야기해도 상관없겠다. 아무래도 경험이니까요. 달달달달 이렇게 외워서 답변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통째로 외워버리면 면접에 가서 그 질문 말고 다른 질문을 갑자기 받아버리면 그 현장에서 그냥 멘붕이 돼버립니다. 면접은 대화를 하는 것이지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한 장소에서 이제 PT 면접 주제를 받고 PT 면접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약 10분에서 15분 발표 준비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명씩 발표를 합니다. 발표 시간은 1인당 5분. 어떤 주제를 가지고 좀 공부를 미리 좀 해놨으면 좋을까? 화면 캡처 떠놓으면 좋겠죠. 제가 지금 여기 이제 PT 주제 이슈 해가지고 여기 요만큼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들이 사실 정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PT 주제를 주면 여러분들은 저 질문에 대해서 정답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 PT 주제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거를 묻는 거냐면 당신의 아이디어나 생각이나 제안이나 작은 의견이라도 한번 이야기해보라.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PT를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PT 면접의 핵심이 뭐냐? 지식이 높을수록 PT 면접을 잘 본다? 프레젠트를 잘할수록 PT 면접을 잘 본다? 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은행원으로서의 표현력과 전달력, 얼마나 자신감 있게 표현을 하느냐, 얼마나 전달을 잘 해내느냐. 그래서 면접관들은 아, 저 지원자를 뽑아서 지점에 배치를 시켜 놓으면 고객들과 상담하고 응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고 하는 이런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합격점을 줍니다. 이 PT 면접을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걸 한번 보죠. PT 면접은 일단 금융 이슈에 대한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다. 그 금융 이슈는 뭘 공부를 할까라고 하니까 조금 전에 앞 페이지에서도 봤는데 뭐 코로나도 있었고 뭐 금리도 있을 거고
인구 감소 문제, 지점 감소 문제, 디지털 뱅킹 문제, 지역경제 활성화, 소상공인, 지방은행 경쟁력.
뭐 이런 것들 앞에서도 봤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좀 해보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료를 어떻게든 이제 작성할 겁니다. 자료를 작성할 때 내가 발표를 하면서 혹시 막히거나 버퍼링이 생기거나 그때 내가 참고해서 보겠다라고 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자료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면접관들이 보기에 편하게 내가 자료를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목적에 따라서 이 만들어진 자료가 확 달라집니다. 내가 발표할 때 찾아보기 위해서 만든 자료는 주로 텍스트 위주고 막 이렇습니다. 근데 면접관에게 보여주기 위한 자료다라고 하면 상당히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이 PT 면접은 모든 은행이 동일합니다. 반드시 이 자료를 여러분들을 위한 자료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자료를 만들어야 됩니다. PT 발표를 하면 우리 지원자들은 꼭 이렇게 만듭니다. 전부 다. 개요, 현황, 문제점, 대응 방안, 기대효과, 결론 이런 유형으로 발표 자료 카테고리를 만들어내는데요. 저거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기승전결 이것도 마찬가지고 서론, 본론, 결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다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PT 주제가 어떤 게 핵심 주제가 나오냐면 여기 지금 제가 별표 치는 이 부분입니다. 대응 방안. 예를 들어서 코로나19 이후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경남은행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해 보세요. 이런 주제가 나왔다.
그럼 코로나19가 뭔지, 지역경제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은 지금 핵심 주제가 아닌 거예요. 근데 핵심 주제가 아닌 걸 가지고 발표 시간을 잡아먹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면접관이 정작 궁금했던 대응 방안에 대한 지원자의 생각, 이거를 듣는 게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생기면 절대로 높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럼 개요, 현황, 문제점 꼭 이야기하고 싶다라고 하면 짧게 짧게 핵심 주제에 대한 저 시간을 가장 길게 배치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가능하면 좀 텍스트 너무 많이 적지 말라. 텍스트를 저렇게 많이 적으면 이거는 100% 지원자를 위한 자료가 되어버립니다. 표, 도형, 그림, 숫자, 이미지 이런 어떤 시각적인 이런 거를 활용해야 더욱더 임팩트 있게 전달이 되어집니다. 5분이면 5분 시간 맞춰서 발표하는 연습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황 면접이 나옵니다. 경남은행 상황 면접이 조금 다른 방식이라 요게 이제 좀 생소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특정 상황을 부여하고 난 다음에 한 10분 정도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줍니다. 그럼 나는 이렇게 이렇게 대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여러분들의 전략을 짜겠죠. 10분 동안. 준비가 되면 면접장에 이제 입실을 하면 면접관도 있고 전문 연기자도 있습니다. 전문 연기자분들이 여러분들 앞으로 다가옵니다. 거기서 연기를 하는 겁니다. 특정 상황 예시를 한번 보면 여행 예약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급한 업무 때문에 이번 주말에 출근해야 한다는 지시가 내려왔다. 상사분과 어떤 대화로 이 상황을 대처해 나갈 것인지 대응해보라. 롤플레잉을 하는 겁니다. 역할 분담을 해서 이 상황에 대응하는 지원자들의 마인드를 보겠다. 또는 대응하는 어떤 방법, 대응하는 틀을 보겠다. 이게 이제 이 면접의 포인트겠죠. 제가 요 만들어 놓은 요 박스는 제가 요번 특강을 위해서 만든 상황입니다. 역할 분담을 할 수 있는 분을 찾아서 한번 연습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대화로서 상황을 응대하는 그런 요령을 한번 보겠다. 이런 면접이 상황 면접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